세 친구, 축산면 도곡 1, 2. 마을 지천에 창포가 피었습니다. 숙이네 집 근처 도랑가에도, 경자네 집 담벼락 아래에도, 혜화네 집 작은 못에도 창포가 잎을 올리고 있답니다. 어제 내린 비로 창포 잎은 더 푸릇푸릇합니다. 경자가 헐레벌떡 고개를 넘어오고 있습니다. 숙이가 경자에게 얼른 뛰어갑니다. 뜯어왔나? 숙이는 경자를 이리저리 훑으며 물었습니다. 경자가 치마폭을 펼치며 수양버들 한 움큼을 내놓습니다. 숙이와 경자는 깔깔깔 웃고는 혜화네 마당으로 들어섰습니다. 아마 혜화는 솥에 물을 올려두었을 거랍니다. 아궁이는 집혔나? 경자가 묻자 혜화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숙이 니는 창포 좀 뜯어온나? 혜화는 앞치마에 손을 쓱 닦고 부엌에서 나오며 숙이에게 말합니다. 숙이와 경자 그리고 혜화는 어릴 적부터 서로의 비밀을 나누고 있는 친한 벗이랍니다. 셋은 창포탕을 만들기 위해 아침부터 바빴습니다. 오늘이 단오날이기 때문입니다. 단오날에는 늘 셋이서 함께 했습니다. 창포탕을 만들어 머리도 감고 미나리도 무쳐 먹고 재미난 이야기도 나눈답니다. 물이 끓을 동안 숙이는 집 근처에 있는 창포를 한아름 뜯어왔습니다. 혜화는 우물물을 길러 담아 놓았고요. 그리고 경자는 수양버들 줄기와 창포잎을 맑은 우물물에 잘 씻습니다. 물 끓는다! 혜화가 부엌에서 숙이와 경자를 불렀습니다. 경자는 씻어놓은 수양버들과 창포를 소쿠리에 담아 숙이에게 건넸습니다. 그러자 숙이가 소쿠리를 들고 부엌으로 갔습니다. 혜화가 앞치마를 말아 솥뚜껑 손잡이를 쥐고 가만히 옆으로 밀자 흰 김이 부엌 천장까지 올라갑니다. 뜨거운 김이 걷히자 가마솥 안에 펄펄 끓는 물이 보였습니다. 숙이는 소쿠리에 담긴 수양버들 줄기와 창포잎을, 혜화는 제피를 솥에 넣었습니다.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창포탕이 될 거랍니다. 그 사이 경자는 독뚜껑 3개를 찾아와 잘 닦아 놓았습니다. 혜화는 솥에서 창포물을 떠서 독뚜껑에 조심조심 붓습니다. 숙이가 창포물 담긴 독뚜껑을 마당으로 가만가만 가지고 나갑니다.
뜨겁나? 경자가 묻자 혜화가 창포물에 손등을 살짝 가져다 댑니다. 아니. 혜화의 말에 경자와 숙이는 묶여있던 머리칼을 풀었습니다. 혜화도 검은 머리칼을 어깨 아래로 늘어뜨립니다. 셋은 각자 앞에 놓인 창포물에 머리를 감습니다. 그리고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깔깔깔 웃었습니다. 머리를 다 감고 셋은 마루에 올라앉아 바람을 맞습니다. 젖은 머리칼이 5월의 바람에 조금씩 말라갑니다. 배고프다. 경자의 말에 숙이도 고개를 끄덕입니다. 점심때가 지났습니다. 혜화는 부엌에 들어가 소반을 내옵니다. 보리밥이 담긴 큰 그릇과 생미나리 무침 그리고 장이 전부입니다. 경자가 생미나리 무침을 보리밥에 넣자 숙이가 장을 한 숟갈 퍼서 밥에 올립니다. 혜화와 경자와 숙이는 숟가락을 부딪혀가며 밥을 비볐습니다. 그리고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까르륵 웃었습니다. 셋은 밥을 싹싹 먹고 한 숟갈 정도가 남자 경자가 숟갈을 딱 놓고 말합니다. 아, 잘 먹었다. 그러자 혜화도 소반 위에 숟가락을 딱 놓고 따라 말합니다. 나도 잘 먹었다. 숙이가 남은 한 숟갈의 밥을 보고는 진 사람이 먹기데이 라고 말합니다. 셋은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그리고 까르까르 웃습니다. 누가 이겼을까요? 아니, 누가 졌을까요? 혜화네 집 마당을 지나가는 바람은 알고 있을 겁니다.